사주 팔자만 믿으면 안 돼. 흙수저의 사주로 팔자로 태어났다고 그래서 평생 흙수저란 법 없고, 금수저를 타고난 사주 팔자를 타고났다 그래서 인성이 안 된 사람이 평생 금수저이겠니? 언제까지 금수저를 누릴 수 있는가? 현실을 직시하면서 본인을 뒤돌아볼 줄 알아야 돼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대원사 맷돌 할매입니다.
네, 선생님. 오늘의 주제는 흙수저가 금수저가 되는 방법.
네. 흙수저가 금수저 되는 방법? 우리 조 대표님은 금수저인가요? 흙수저인가요? 뭔가요?
저는 거의 수저가 없었습니다.
젓가락만 갖고 살았어요? <laughs> 그래요. 흙수저, 금수저 중요합니다. 하지만 흙수저가 금수저가 되기 위해서는 모든 지식과 상식, 그리고 아집과 고집을 버리고 현실에 직시를 해야지만 흙수저가 금수저에 가는 길이 빨라.
보통 상식적으로 지식과 상식을 동원해서 뭔가를 더 창출해내고 부를 창출해야 되지 않을까요?
그렇게 되면 잘하는 것 같죠. 그야말로 흙수저가 금수저 되기 쉽지 않아. 그리고 이 흙수저뿐만이 아니라 금수저도 마찬가지야. 언제까지나 금수저일 수도 없고 언제까지 금수저를 누릴 수 있는가, 이런 개념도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. 흙수저가 금수저를 가기 위한 거는 현실을 직시하면서 본인을 뒤돌아볼 줄 알아야 돼. 옛말에 이런 말 있잖아. 타고난 성질 죽어야 하나 고친다.
음,
근데 그걸 고칠 수 있어. 꼭 그렇게 고집스럽게 타고난 거를 가지고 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. 흙수저임에도 불구하고 자존심도 있고 아집도 있을 거란 말이죠. 그런데 그거를 지키려다 보니까 다른 걸 많이 놓쳐버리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정의를 그렇게 내리는 거지. 아집과 고집을 버리고 현실에 직시를 하면서 전후 좌우를 잘 봐라. 그래야 흙수저의 길을 면하면서 금수저가 되는 과정이 새로 생긴단 말이지. 그래서 그때 생길 때 포착해라.
그 포착이라는 게 인생의 기회인가요?
당연하죠. 길을 가다가도 좋은 복록이 있을 때 그걸 자기 아집 때문에 놓치면 그게 내 것이 못 되듯이 자기 자신이 현실을 직시하면서 그런 세세한 것까지 걷어들여야 되는 거 아니야. 그러면 분명히 그 사람은 금수저가 돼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선생님, 그러면 흙수저 사주, 금수저 사주 정해져 있는 건가요?
사주 팔자만 믿으면 안 돼. 흙수저의 사주로 팔자로 태어났다고 그래서 평생 흙수저란 법 없고, 금수저를 타고난 사주 팔자를 타고났다 그래서 인성이 안 된 사람이 평생 금수저이겠니? 응? 흙수저의 사주일지라도 내가 전에 영상에 올린 것처럼 그 흙수저의 사주 인생을 가진 사람이 현실을 잘 직시하고 전후좌우를 살피면서 자기의 조상신을 잘 불러들이면 분명히 거기에 복록과 재수가 있지 않겠니? 난 그걸 얘기하고 싶은 거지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타고난 사주 팔자보다는 전후좌우 잘 살피고 현실에 직시하면서 기회가 왔을 때 준비를 해서 잘 잡아야 그 다음에 천성을 버리고 인성을 키워라. 그렇게만 하면 흙수저가 금수저 분명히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 사실 이 얘기는 흙수저였던 제가 이 30여 년을 제자의 길을 가면서 금수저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지금 남부럽지 않게 살아가는 큰 교훈이었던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대원사 맷돌 할매였습니다.